살림 필수템 짤순이 4종 비교, 대용량 스텐 탈수기, 짤순이 끝판왕을 소개합니다. 실용적인 살림 노하우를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대웅모닝컴 6kg 대용량 스텐 탈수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35% 할인된 89,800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용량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튼튼한 스텐 소재로 오래도록 쾌적함을 유지합니다. 4위입니다. 하이텍 대걸레 철발 짤순이 놀라운 할인, 꼼꼼한 청소를 위한 필수템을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. 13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를 잡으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홍여진의 빅스텐 짤순이 야채 오이지 빅사이즈, 넉넉한 대용량의 튼튼한 스텐망까지 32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59,000원 상품을 39,900원에 득템할 기회. 신선한 야채와 오이지를 간편하게 즐기세요. 2위입니다. 싱싱한 야채, 이제 손쉽게 비모던 야채 짤순이로 간편하게 물기를 제거하세요. 그레이 색상으로 깔끔하고 5,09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실속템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주방 필수템 하이로 빅스텐 매직 짤순이로 편리하게 2.4L 대용량의 스테인리스 소재로 튼튼하고 위생적이에요. 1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.